자, 팔 번 한번 보죠. 어, 일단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하는 내용인데, 자, 이런 조건이 나와 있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금 요 조건이 성립한다 그랬거든? 이 조건? 이게 무슨 식? 항등식이지, 항등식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좌변, 우변이 성립한다고 그랬으니까. 근데 지금 에프엑스가 정확하게 차수도 나와 있고 최고차항의 계수도 나와 있으니까 이거 딱 보면 에프엑스 뭐라고 쓰고 싶어? 뭐 이런 식으로 미정계수 a랑 b를 써서 표현하고 싶지 않아? 에프엑스가 이런 꼴이겠구나. 이런 꼴이겠구나. 근데 얘가 성립한대. 일단 첫 번째, 아무거나 막 집어넣어도 등호가 성립하지. 그치? 근데 얘는 그냥 본함수고 여기는 도함수야. 곱해지는 형태거든? 근데 아무거나 막 곱해도 되지. 아무거나. 어후, 여기 봐봐. 완전 thank you인 애가 하나 딱 들어있네. 이거 보면은 양변에 뭐 대입하고 싶습니까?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싶지 않아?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두 배 에프 마이너스 일이 바로 영이 돼버리지 그냥. 이런 걸 뭐라고 불렀었어? 계속 제로 팩터. 영이 되는 인자라고 불렀었잖아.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돼버리잖아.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 뭐가 되는 거야? 결국에는 영이 됩니다. 라는 거를 요렇게 우리가 끄집어낼 수 있겠네. 에프 마이너스 일 영이니까 와우 와우 뭐 할 수 있어? 대입할 수 있지. 그럼 이런 관계식이 튀어나오네? 이런 관계식이. 아니면 이걸 이렇게 쓸 수 있어. 에프엑스를 처음부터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. x 플러스 k 뭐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지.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뜻이니까 이차 함수인데 이게 에프엑스의 영을 만족시키는 근이라는 거잖아. 그럼 반드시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이라는 걸 인수로 가져야 되겠지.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? 그치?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 얘를 대입해서 여기에서 b 대신에 a 마이너스 일이라고 바꿔서 에프엑스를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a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둘 수 있지. 그럼 요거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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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마이너스 일이니까 크로스 곱하면 요거 a 딱 나오지. 그치? 요거 인수분해하면 바로 이렇게 나오네. x 플러스 일에 x 더하기 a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얘가 얘랑 똑같은 구조라는 거 보입니까? 그치? 어떻게 써도 상관없습니다. 너네 어떻게 하는 게 편해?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쓰는 게 더 편하거든. 왜냐면 요거는 고일 과정에서 이렇게 썼었잖아. 미정계수를 하나로 표현한다. 맞아? 이거는 약간 고일 스타일 문제풀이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푸는 게 조금 더 실용적일 것 같긴 해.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된다고 했으니까 인수정리를 바로 사용할 수 있잖아. 인수정리.
됐습니까? 그럼 에프엑스가 이렇게 특정이 됐으니까 우리는 요 k만 구하면 끝나겠네? 그러면은 마지막에 삼 대입하면 답이 되는 거니까. 그럼 그걸 이제 다시 어떻게 해야 돼? 여기식에다가 대입을 해줘야 되겠지. 여기식에다가 슉 대입을 하게 되면 에프엑스가 이제 이렇게 특정이 되어 있으니까 두 배의 x 플러스 일에 x 더하기 k라는 거는 x 플러스 일에 f prime x니까 이거 뭐 쓰면 되겠어? 곱의 미분이지? 그치? 함수 일 차 함수 두 개가 곱해져 있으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놔두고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. 그러니까 이걸 썼잖아. f 곱하기 g라는 거를 미분을 하면은 f prime g에 fg prime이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? 저번 시간에 유도했던 거? 어, 요거 쓰는 거야. 곱의 미분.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니까 얘는 어차피 일 차항이니까 일이 될 거고 일은 상수니까 미분했을 때 영으로 날아갈 거고 x 플러스 k 그대로 곱해져 있을 거고 여기 사실 이렇게 일이 곱해져 있는 거지. 그다음에 얘도 뒤에 거 곱하면은 그냥 x 플러스 일 요렇게 나올 테니까 f prime x가 이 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뭐 k가 됩니다 라고 요렇게 쓸 수 있겠지. 그럼 f prime x를 저기다가 그대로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이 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k가 됩니다 라고 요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네요. 그쵸? 그럼 봐봐. 어차피 x 플러스 일이랑 x 플러스 일이 양변에서 똑같지? 그치? 우리는 그럼 누가 반드시 똑같을 수밖에 없겠어? 이랑 얘랑 곱한 거랑 이거랑 같을 수밖에 없겠네. 그럼 이 엑스, 이 엑스 똑같으니까 오케이. 이 케이가 그럼 뭐가 돼야 됩니까? 이거 양변에 이렇게 슉 대입했을 때 이 케이가 여기는 일 더하기 k랑 같아야 되겠지. k가 얼마? 일이 됩니다 라고 쓸 수 있으니까 오케이. 에프엑스가 와 이렇게 나오네. 완전 제곱식으로 튀어나오네. 그치? 뭘 구하라고 그랬습니까? 에프 삼 구하라고 그랬어? 에프 삼 얼마? 십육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답 써주시면 되겠네요. 어때? 괜춘? 괜찮? 괜찮? 그냥 단순 계산 문제. 도함수 공식 써서 항등식 쓰는 거, 계수비교법. 계수비교법 하던지 아니면 수치. 이렇게 대입하는 게 무슨 법이었었어 얘들아? 이런 걸 우리가 일정한 수치를 대입한다고 그래서 수치 대입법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? 항등식과 미정계수 결정법. 그 고일 과정에서 첫 단원 인수정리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배우잖아. 거기서 우리가 했었잖아. 아무거나 막 대입해도 성립한다. 그게 수치였었지. 일정한 수치를 대입하는 방법입니다. 항등식이니까. 됐습니까? 넘어가죠. 넘어가셔서 다음 문제 보시면은 십구 번 문제. 오케이, 십구 번 문제도 같이 한번 연습해볼까요? 이것도?
아, 왜 이렇게 차가워 뒤에 반응이? 아침이라서 그러냐? 어? 아침이라서 그런가? 아우, 나 무서워 니네 그러고 있으면. 이, 이게 분위기가, 이 기운이 다르거든 확실하게. 이게 이 낮에 수업할 때랑 지금 수업할 때랑 분위기가 많이 달라. 에? 십칠 번 에프엑스가 ax 제곱 더하기 bx 모든 실수 x에서 사에프엑스가 prime x의 x제곱 더하기.